오늘도 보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용감무쌍 용수정 예상줄거리 시작합니다. 주우진은 민경화와의 대화를 끝내고 집으로 돌아온 후 깊은 고민에 빠집니다. 민경화의 끝없는 욕심과 최혜라의 공격적인 태도 속에서 그는 혼란스러워합니다. 용수정이 자신에게 켈리정을 찾아달라는 말을 남기고 떠나려는 결심을 했다는 사실이 주우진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릅니다. 그는 용수정이 마성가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지, 자신이 진정 그녀를 지킬 수 있을지에 대한 의구심에 시달립니다. 주우진은 민경화의 계획을 막기 위해 켈리정을 찾아야 한다는 것을 알지만 그 방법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가족의 비밀을 뒤쫓아 켈리정의 존재에 대한 단서를 찾으려고 하지만 주우진이 아는 정보로는 그저 막막할 뿐입니다. 그러던 중 그는 할머니로부터 켈리정과 관련된 오래된 서류들을 우연히 발견하게 됩니다. 그 서류 안에는 가족의 숨겨진 과거와 켈리정이 관련된 충격적인 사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한편 최혜라는 주우진이 용수정에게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더 이상 참지 못합니다. 그녀는 민경화와 손을 잡고 본격적으로 용수정을 몰아내기 위한 계획을 가속화합니다. 민경화는 메모리칩을 찾기 위해 용수정을 타겟으로 삼고 최혜라는 이를 이용해 용수정을 궁지로 몰아넣기 위한 계략을 세웁니다. 최혜라는 주우진을 이간질하려고 용수정이 켈리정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의심하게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용수정을 의도적으로 위협하고 메모리칩과 관련된 거짓 정보를 흘려 주우진과 용수정의 사이를 갈라놓으려 합니다. 용수정은 민경화와 최혜라의 계획이 점점 자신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감지합니다. 그녀는 주우진이 자신을 지켜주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불안 속에서 홀로 이 싸움을 이겨내야 한다는 결심을 굳힙니다. 용수정은 켈리정을 찾아내기 위해 직접 나서기로 하고 자신의 과거와 마성가의 비밀을 하나씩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켈리정이 마성가의 과거와 깊이 얽혀 있으며 주우진 가족이 숨기고 있는 비밀의 열쇠임을 알아차립니다. 주하민은 친엄마의 사진을 빼앗긴 후 여전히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그는 용수정에게 친엄마에 대한 기억을 묻기 시작하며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정체성 혼란을 겪습니다. 용수정은 하민을 돌보며 그의 상처를 위로하지만 그녀 자신도 과거의 비밀에 점점 깊이 빠져듭니다. 하민은 용수정과 더욱 가까워지면서 자신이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주우진은 켈리정과 관련된 단서를 찾아내며 가족의 비밀을 파헤치기 시작합니다. 그는 할머니의 과거와 가족이 숨기고 있던 비밀을 마주하게 되고 그것이 켈리정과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습니다. 하지만 주우진이 진실에 다가갈수록 민경화와 최혜라의 방해도 거세집니다. 주우진은 그들에게서 자신과 용수정, 그리고 하민을 지키기 위해 더 강한 결단을 내려야 한다는 압박을 느끼게 됩니다. 민경화와 최혜라는 주우진이 점점 자신들의 계략을 의심하기 시작하자 용수정을 더욱 강하게 몰아붙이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메모리칩의 진실을 용수정에게 숨긴 채 그녀를 조종하려고 합니다. 용수정은 자신을 둘러싼 모든 위협을 감지하고 최혜라와 민경화의 계획을 막아내기 위해 새로운 동맹을 찾으려 합니다. 결국 주우진은 켈리정의 정체를 알아내기 직전까지 다다릅니다. 하지만 그가 마주한 진실은 예상보다 훨씬 더 충격적이고 가족의 모든 비밀이 드러나게 될 위기에 처합니다. 용수정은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하민과 자신을 지키기 위해 모든 위험을 감수하려 하며 마성가의 운명은 큰 전환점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뒤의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